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이에요. 이런 쾌청한 가을 날씨에는 친구를 만나기에도 좋은 날씨고 또 이게 시원한 바람을 맞이하면서 산책하기에도 좋은 날씨, 또 저랑 같이 공부하기에도 아주 안성맞춤인 날씨예요. 자, 그럼 저랑 같이 공부해 볼게요. 제가 준비한 거는 이거는 기울외 아니면 빗둘외 이렇게 얘기해요. 이 글자는 우리 귀에 익숙한 거, 왜곡 보도하다 아니면 역사를 왜곡했다, 역사 왜곡, 아주 흔하게 우리 귀에 익숙한 글자예요. 그러면 자전에서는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바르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바르지 않으니까 역사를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기록을 해야 되는데 바르지 않게 기록을 했기 때문에 역사 왜곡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예를 들어 뭐 독도는 우리 땅인데 일본이 자기네 땅이라고 하기, 하면은 그건 바르지 않은 거잖아요. 왜 내 땅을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냐 이런 얘기죠. 왜 그 사실이 아닌 걸 사실처럼 기록을 하냐. 우리 입장에서 따지자면. 그랬을 때 여기에 기울 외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빗둘외 기울외 할 때 왜곡할 때면 이 내용이 바르지 않다. 이제 여기서 하나 가지법기로 나가면 이 바를 정자, 이 글자 자체의 부수가 뭐냐 그러면 언뜻 보면은 잘 못 찾아내요. 바를 정의 부수가 그칠지자 이거예요. 이거는 바를 정자 같은 경우에는 가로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가로선이 있으면 이 그칠지는 다른 말로 발지, 그래서 발바닥, 이 그 복숭아뼈부터 발바닥까지를 말하는데 한일처럼 두 발이 가지런히 모여져 있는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이 바를정의 부수는 그래서 발지가 부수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그칠지가 부수라는 거를 기억을 해두시면, 만약에 이런 글자를 어디서 봤는데 어 저걸 어디서 찾아야 되지? 부수가 뭐지? 이럴 때는 요 발지, 그칠지에서 찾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요거를 빼고 요거 안입을자만 딱 보면 안입을 하나만 놓고 보면은 한일이 부수지만 전체적으로는 이 발지가 부수다, 그칠지가 부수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가서 이거는 홀장.
여기서 홀이라는 거는 벼슬아치가, 그러니까 임금을 만날 때 손에 쥐던 패예요. 어, 지금으로 말하면 뭐 이렇게 어떤 신분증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이제 연상을 하시면 되고, 우리가 사극을 보면 임금이 가운데 있고 양쪽에 그 신하들이 쫙 서 있으면 하얗게 옥으로 돼 있는 패를 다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제 이런 거. 그 전에는 뭐 대나무도 이제 있을 수 있지만은 대개는 우리가 드라마 이런 거 보면 이제 옥으로 된 이제 하얀 패를 들-, 들고 있는데, 그러면 홀장할 때 이 앞에 있는 거는 임금왕이 아니라 구슬옥변이죠. 구슬. 그러니까 옥, 옥으로 만들었다 이런 얘기고, 뒤에 있는 이 글자는 우리가 보통 글장, 그래서 문장할 때 이 글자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그 뜻으로 보면은 이 글장이 또, 어, 우리가 생각한 그 글장은 여기서는 물론 글 공부를 한 선비가 과거 시험을 통해서 합격을 하면은 이제 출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임금을 배알할 수 있고 임금 앞에서 예를 들어 조회도 할 수 있고 이제 이런데, 그래서 여기 글장이 나온 거기도 하지만 여기 음을 빌려준 형성문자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좋고, 또 하나는 우리가 그 사자성어를 이제 기억해 두실 게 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농, 이건 희롱할 농자잖아요. 농장, 예를 들어서 지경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경사경. 그러면 농장지경 같은 경우에는 아들을 낳아서 즐겁다. 그러면 장자를 빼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아들이 공부해서 출사하는 거고 여자애들은 어떤 공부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안 살림 이런 거 배우지. 그래 여기 글자에 홀이 나간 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임금 앞에 나간 거예요. 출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배알할 때 이거를 내가 딱 들고 있는 거고, 그렇다면 딸을 낳았다 그러면 이 농자에다가 다 지경은 똑같은데 여기는 이제 기여와자 써서 농와 지경 그러면 딸을 낳아서 기쁘다. 와자 같은 경우엔 기여와자는 실패, 그러니까 실을 감는, 감아놓은 거, 그 모양이랑 비슷하다. 이 와자가, 기여와자가. 우리가 실을 봤을 때 이게 실이 잘 타래실에 감겨져 있는, 타래실 이렇게 감겨져 있는 그 모양이 기여와자랑 비슷하다 해서 농와 지경 그러면 딸을 낳은 어떤 즐거움, 농장지경 그러면 아들을 낳은 즐거움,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홀이라고 하는 거는 옥으로 만든 어떤 패를 이제 말하는 거고, 그다음에 글장 같은 경우는 음을 빌려준 역할도 한 거지만, 어, 또 다른 거는 설명해 드리게, 드리자면은 글 공부를 통해서 과거 시험에 합격해서 그 다음에, 어, 이게 쉽게 말하면 취업을 이제 했는데, 그 옛날로 따지면 지금 말한 공무원처럼 이제 또 임금님 앞에서 이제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되면 또, 또 토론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내가 가지고 가는 그 패를 말한다. 홀이라는 거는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자, 이 모을종 그러면 우리 귀에 익숙한 거는 종합병원 할 때 종, 그러니까 종합대학, 종합병원, 정부 종합청사 이럴 때 다 종자, 모을종자 이걸 쓰는데, 어, 그 자전에 보면은 모을종 해놓고 이게 모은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이거 말고 잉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잉아가 무슨 말인가, 사전적 의미가 뭘까 하고 찾아봤는데, 잉아라는 거는 베틀에서 날실을 한 칸씩 걸러서 끌어올리도록 한 그 맨 굵은 실 이렇게 나와요. 여기 실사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자전 설명에도 뭐라고 나오냐면, 그러니까 베틀에 날실을 끄, 날실, 씨실, 날실 할 때 날실, 날씨가 아니라 날실, 날실을 끌어올리도록 메어놓은 굵은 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베틀에서 옷감 짜는 거를 이렇게 보기는 본 적이 있어요. 어렸을 때 본 적이 있고, 가끔 티비에서도 지금도 베틀에서 옷감 짜는 그러니까 뭐 한산 못이라든지 그 지역, 그, 아, 그 지역 특수 지역 이런 거 이게 한산 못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가끔 티비에서 비춰지면 짜는 거는 이제 이렇게 보여줘요. 그렇지만 내가 직접 가서 자세히 이게 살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잉아라는 그 말 자체, 그 다음에 베틀에서 날씨를 끄, 날실을 끌어올리도록 맨 굵은 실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과연 무엇일까? 이게 상상은 해보지만 자세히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사전적 의미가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실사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거는 우리가 보통 이것도 이제 설명을 해드렸어요. 마루종 그러잖아요. 그죠? 마루종 할 때 마루라는 거는 산마루, 꼭대기 이런 걸 말해서 왜 종같이 할 때 이걸 쓰잖아요. 그럼 여기에서는 종이라는 거는 여기의 의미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지, 크게 어떤 여기의 뜻, 모을종, 잉아 이거와 관련돼 있는 거는 아니다. 전형적인 형성 문자다. 여기서 실사를 빼도 종, 껴도 종, 이거는 형성 문자로 나온 거지 큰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보면은 이렇게 급수가 높으면은 이게 형성 문자가 상당히 많은데, 여기에서도 아까 좀 전에 했던 홀장도 마찬가지로 글장이 이게 그 음을 빌려줬듯이 여기도 지금 이 마루종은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음, 그 베틀에서 옷감을 짤 때 베틀의 그 날실을 끌어올린, 올려서 올리도록 맨 굵은 실이다. 근데 우리가 지금은 이게 다 공장에서 실을 짜내지 베틀에서 옷감 짜는 거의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 가서 직-, 내가 직접 보지 않는 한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상상에 이거는 맡길 수밖에 없어요.
자, 제가 준비한 이제 이 세자, 빗둘, 그 기울에 아니면 빗둘에 이거에다가 그 다음에 뭐 홀장, 그다음에 모을종 이 세자는 이제 여기서 마치고 또 목요일 날 어, 제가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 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